안녕하십니까, 스플세훈입니다. 오늘은 다이와 코우가 티더블유 하이퍼 커스텀 새 제품이에요. 지금 드래그음을 들어보시면은 이게 지금 새 제품에서 나는 드래그음입니다. 이 하이퍼 같은 경우는 드래그음이 너무 약하다. 스틸에는 드래그이 빨리 나가서 문제고, 하이퍼는 소리가 작아서 문제. 그래서 오늘은 이 드래그음을 현재 지금 소리가 이 정도, 이 드래그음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소리를 크게. 우선 분해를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조립할 때 편하기 위해서 분해하는 순서대로 나사가 됐건 부품이 됐건 배치를 하세요. 그리고 티더블유 같은 경우는 십자 드라이버보다 일자 드라이버 하고, 이제 각 회사의 특허 아닌 특허 기술이죠. 이제 시마노 같은 경우는 드랙판이 기어 안에 있긴 하지만은 외부적으로 돌출이 돼가지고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. 그런데 다이와 같은 경우는 드랙이, 드랙 핀이 여기 있죠. 안에 이게 지금 드랙 핀이고 안에 드랙 스프링이에요. 잃어버리면 큰일 나니까 조심하시고, 이 안에 이 홈을 드랙 핀이 때려서 드래그음을 내는 건데, 이게 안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다이와 기존 같은 경우는 드래그음이 더 시마노에 비해서 더 작게 들릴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래서 지금 뭐 세척이나 새 제품이니까 세척이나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으니까 우선은 지금 소리를 조금 더 크게 키워주기 위해서 스프링을 살짝만 늘려줄게요. 이건 셀프니까 알아서들. 근데 이게 만약에 너무 늘리면은 나중에 기어 안에 다시 넣을 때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조금만 늘려주시고 다시 원위치. 아직 드랙 핀이 새 거라 마모가 아예 없어. 아까보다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올라왔어요. 지금 현재 빼놓은 상태에서 다시 이 부분부터 다시 넣은 다음에 덮어주시고 다시 재조립. 순서에 맞게 방향 안 틀리게.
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금속 제품이기 때문에 바닥이 딱딱한 데나 위에서 이렇게 분해 조립을 하실 경우 바닥에 튀면은 스프링이나 부품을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수건이나 아니면 쟁반 이런 데 위에서 분해 조립 하시길 추천합니다. 소리를 한번, 아까보다는 소리가 확실하게 좀 더 나죠? 나기는? 간단해요. 튜닝할 것도 없고 그냥 집에서 조금만 뭐 이렇게 만질 수 있는 분이면은 그냥 조금만 스프링 늘린 걸로 이렇게 드래그음을 더 확실하게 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. 히트마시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